안녕하세요. 겨울철 추운 날씨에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건강을 챙길 수 있는 한국의 보양식 다섯 가지를 소개하려고 해요. 이 음식들은 체력 회복과 면역력 강화를 돕는데 아주 좋아요. 예, 첫 번째 보양식, 삼계탕. 첫 번째 보양식은 삼계탕입니다. 삼계탕은 닭과 인삼, 대추를 함께 끓인 보양식으로 체력 회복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피로를 풀어주는데 아주 좋죠. 두 번째 보양식, 갈비탕. 두 번째 보양식은 갈비탕입니다. 갈비탕은 소갈비를 넣고 끓인 국물 요리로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해 뼈와 근육을 강화하는 데 좋아요. 이 뜨거운 국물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겨울철에 기운을 북돋아줘요. 세 번째 보양식, 홍삼. 세 번째 보양식은 홍삼입니다. 홍삼은 면역력 강화와 피로 회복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겨울철에 피로가 쌓일 때 홍삼을 섭취하면 에너지가 충전되고 몸의 균형을 맞출 수 있어요. 네 번째 보양식, 육개장. 네 번째 보양식은 육개장입니다. 육개장은 소고기, 고사리, 숙주를 넣고 끓인 매운 국물 요리로 천을 높이고 겨울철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맵고 얼큰한 국물은 겨울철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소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보양식, 전복죽. 마지막 보양식은 전복죽입니다. 전복죽은 전복, 쌀, 대추 등을 넣고 끓인 건강한 죽으로 피로 회복과 면역력 강화에 아주 효과적이에요. 이 죽은 소화가 잘 되어 몸에 부담 없이 겨울철 보양식을 챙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겨울철 건강에 좋은 한국의 보양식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렸어요. 추운 겨울에는 이런 보양식을 통해 몸을 따뜻하게 하고 건강을 잘 챙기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만나요.